유난히 더웠던 6월의 주말, 날씨보다 더 뜨거웠던 궁디팡팡 캣페스타. 작년에 이어서 올해 역시 펫포레스트도 참여하였습니다. 여기서 궁디팡팡이란 고양이의 엉덩이 부분을 손바닥으로 탁탁 두드리는 행위. 이곳을 두드리면 고양이는 대부분 즐거워하며 멍한 표정을 지으면서 침까지 흘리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여지껏 봐왔던 페스티벌 중에서 가장 네이밍이 잘된 사례가 아닌가 감히 평가해 봅니다. 많은 보호자님께서 펫포레스트를 찾아주셨고 저희는 귀여운 굿즈와 함께 반려동물 장례 문화를 전하였습니다. 부스의 벽면에는 우리 아이들에게 전하는 소중한 기억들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인상 깊었던 보호자님들을 소개해드립니다.
네. 만두야, 커피야, 싸우지 말고, 6년 서로 사이좋게 지내.
1살 됐어요.
아, 그래요? 너무 귀엽겠네요.
너무 애긴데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사람보다 수명이 좀 짧다 보니까 조금 걱정이 돼가지고 오래오래 좀 건강하게 좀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믿지야, 나랑 10년만 더 같이 살자. 건강해야지. 그리고 후추도 보고 싶다.
이제 보호자는 100세, 반려묘는 20세 시대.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함께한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는 펫포레스트.